전남학생자치회 대표기구인 제7기 전남학생의회가 워크숍을 갖고 올 한해 의정활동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특히 이번 워크숍에서는 광복 80주년을 기념하는 전남 의(교육) 추진단 발대식도 가졌는데요. 그 현장을 전남학생의회 고등부 의원인 해룡고등학교 박주아 학생이 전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제7기 전남학생의회 고등부 의원으로 활동하는 해룡고 2학년 박주아입니다. 오늘부터 전남학생의회 의장단이 1박 2일 워크숍을 운영하는데요. 이 자리에서 전남학생의회는 한 해 동안 어떤 활동을 이어갈지 의정활동 및 의장단의 역할 계획을 하기도 하고요. 또 광복 80주년 전남의교육 추진단 발대식 행사를 추진할 예정인데요. 그럼 지금부터 그 현장을 여러분께 소개하겠습니다. 제7기 전남학생의회 워크샵은 전남 여수시에서 마련됐는데요. 전남학생의회 의장단과 임원진, 그리고 자문위원으로 활동하는 선생님이 함께 참석했습니다. 네, 이번에 워크숍에 참여하게 되셨는데 소감이 어떻게 되시나요?
저희가 전남 학생의회로서 참여하는 첫 번째 행사였기 때문에 부담도 많이 되고 진행하는 과정에서 어려움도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조차 저희가 앞으로의 방향성을 어떻게 해야 할지 잡아가는 그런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서 이번 워크숍은 되게 저희에게 좋은 기회가 아니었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네, 이번에 학생의원으로 활동하게 되셨는데 이에 대한 다짐 한마디 해주세요.
학교에서, 지역에서, 도에서, 임원까지 총 4개의 왕관을 쓰고 있는 저희는 무거운 책임을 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저는 이 책임에 집중을 하려고 합니다. 지역에서 권역, 권역에서 전라남도까지 학생들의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서 연결하는 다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워크샵을 통해 학생자치 활동의 중요성에 대해 생각하고 학생의원의 역할에 대해 배웠는데요. 한 해 동안 의정활동을 통해 전남 지역 학생 교육활동에 필요한 정책을 제안하고 분과와 권역별로 어떤 목소리를 낼 수 있을지 함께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는 전남학생의회가 크게 두 가지 역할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작게는 우리 전남학생의회 친구들이 전남의 인재로서 대한민국을 끌고 갈 수 있는 리더가 되길 바라고요. 크게는 광복 80주년 전남의교육 추진단 발대식을 통해서 우리 전남의 정신을 세계로 알릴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저희 전남학생의회가 여수 엑스포 컨벤션센터를 찾았습니다. 바로 이곳에서 광복 80주년을 기념해 전남의교육 추진단 발대식도 가질 예정인데요. 저와 함께 발대식 현장으로 가보시죠.
제7기 전남학생의회는 올해 광복 80주년을 맞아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던 역사 속 울림을 기억하고 나라를 지켜낸 전남의 정신을 알려가기 위한 다양한 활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광복 80주년을 기념하여 전남 의교육 계획에 의하여 추진하고 있는 네 가지 과제를 추진함에 있어서 전남 교육 공동체가 모두 함께 학생들을 협력하여 돕고자 합니다.
여러분, 여수 지역의 독립운동은 주로 청년과 학생들을 중심으로 이루어진 것을 알고 있나요? 광주 학생운동 소식이 전해지자 여수 학생 200여 명은 즉시 반대 의견을 표하고 시위를 벌였습니다. 바로 이곳은 여수 항일 독립운동 기념탑인데요. 광복을 위해 투쟁한 독립유공자 40인의 희생정신을 기리기 위해 이곳을 찾았습니다. 나라의 독립을 위해 자신의 희생을 마다하지 않았던 독립유공자분들의 용기와 헌신을 생각하며 헌화에 동참했고요. 전남의교육 추진단 발대식을 통해 선언문 낭독과 퍼포먼스도 함께하며 광복과 독립의 의미를 마음속 깊이 새겼습니다. 한편 전남학생의회에서는 광복 80주년 기념행사 등의 의정활동도 펼쳐갈 계획인데요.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의장단! 학생들이 스스로 민주주의를 만들어가는 모습에 설렘과 기대가 있었습니다. 많은 부분을 학생의원으로서 주체적으로 진행하는 데 어려움도 있지만 다른 의원과의 협력과 소통으로 해결해 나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여수에서 개최된 제7기 전남학생의회와 함께하는 광복 80주년 추진단 발대식 현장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저희는 올 한 해 동안 학생자치 활동을 경험하면서 광복 80주년 전남의 정신을 담은 다양한 의정활동을 펼치며 전남 학생들의 목소리를 대변할 수 있도록 노력해 가겠습니다. 많이 기대해주세요.